승천의 사슬이네. 이러면 빌드가 좀 다른데. 14에서 barrack으로 가보자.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그놈의 라크시르 타래요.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 아, 괴사지, 괴사, 괴사다.
네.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팩토리를 올려야 되나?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에이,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벌써 찍으면 안 좋은데, 내가 알기론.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밴시부터 찍을 뻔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테란 병력을 발견했다.
밴시공습 준비 완료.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계속하세요. 네네.
부속 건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 움직여 볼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힘좀 써볼까?
자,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이래서 하기 싫었는데.
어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여기는
형님 나가시.
무슨 일이죠? 여기 뭐 있는데요? 네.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언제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출동 준비 완료. 예, 다음은 누구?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형님 나가시.
자, 빨리 빨리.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네네. 네. 예, 대장님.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형님 나가시.
잡고 가야겠네. 어우씨.
확실하게. 자, 다들 그렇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공습을 명령한다.
업그레이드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이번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저 레이너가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힘드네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너 너무 간만에 하는 데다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
자, 빨리 빨리.
오늘 딱 걸렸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헷갈려.
의사가 왔습니다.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
형님 나가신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잡으러 안 가나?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서 바뀌죠.
형님 나가시.
근데 저분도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절 지원해줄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 반란을 진압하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실하게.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힘 좀 써볼까?
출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의사가 왔습니다.
움직여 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이, 저보다만 낫으면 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 진짜 심각해요. <laughs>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야, 빨리 빨리.
건설로봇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이번엔 확실하겠지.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이 반란을 진압하려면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지체 없이 제게 병력을 보내십시오.
은폐된 유닛이 감지됐다. 추적하려면 감지기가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움직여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나중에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형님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중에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출동 준비 완료.
지금 스팀팩도 안 빨고 하고 있어.
부속 건물 완.
이번엔 확실하게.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의사가
드디어 시작이다.
한판 붙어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합니다.
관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진단 가동.
이번엔 확실하겠지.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신호 수신. 명령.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좌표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저건 막으실 줄 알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와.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다음은 누구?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홍조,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아, 이걸 아직도 안 썼구나. 내가 레이너를 할 때 이런 게 문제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아몬의 용사를 짓밟아 버리겠습니다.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레인저를
히페리온이
업그레이드 준비를 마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힘 좀 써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벤시 있나?
오늘 딱 걸렸어.
자, 다들 들었지? 좋습니다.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아, 이 느린 APM으로 힘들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레이너 연습해야 되는데. 10 command.